중삼 때 일본 전국중학교대회 우승, 와세다대 진학한 묵무겸장. 조모 유언의 일본 국적 포기, 태극마크 달고 세계 누비며 폭풍 성장. 파리는 연합뉴스, 홍규빈 기자는 독립운동가의 후손이 프랑스 하늘에 태극기를 휘날리러 갑니다. 한국 유도 허미미, 이십 일 경북체육회, 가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을 한 달여 앞두고 던졌던 출사표다. 비록 금메달 획득엔 실패했지만 은메달리스트로서 시상대에 올라섰으니 이 말은 현실이 됐다. 허미미는 이십구 일 현지 시간 유도 여자 오십칠 킬로그램급 결승전에서 세계 일 위 크리스타 데구치, 캐나다에게 석패하고 은메달을 목에 걸었다. 허미미는 이천이 년 한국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일본에서 자랐다. 유도 선수였던 아버지를 동경해 도복을 입은 허미미는 중학교 때부터 유도 종주국 일본에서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는 중학교 삼 학년이던 이천십칠 년 일본 전국중학교 유도대회 여자 오십이 킬로그램급에서 우승했고 이듬해 일본 카덴 유도선수권대회 같은 체급에서 준우승했다. 허미미는 운동하면서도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았다. 그는 명문대인 일본 와세다대 스포츠과학부에 진학했다. 그렇게 일본에서 탄탄대로를 달리던 이천이십일 년 허미미가 잘 따르던 할머니가 세상을 떠났다. 할머니의 유언은 한국 국가대표로 선수 생활을 하길 바란다 는 것이었다. 허미미는 좌고우면하지 않고 한국행을 택했다. 평소 잘 알고 지내던 같은 제일 교포 김지수, 이십삼를 따라 경북체육회 유도팀에 입단했다. 입단 과정에서 허미미는 자신이 독립운동가 허석 천팔백오십칠 천구백이십 선생의 오 대 손임을 알게 됐다. 허석 선생은 일제강점기 당시 항일 격문을 붙이다 옥고를 치렀고 천구백구십일 년 건국훈장 애국장에 추서됐다. 그러나 태극마크를 다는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다. 이천이십일 년 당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이 크게 유행하던 때였고 그에 따라 출입국 절차도 까다로워 한일 양국을 오가는 것이 힘든 상황이었다. 그의 아버지도 아직 십 대인 어린 딸을 걱정하는 마음에 국가대표 선발전 출전을 만류하기도 했다. 김정훈 경북체육회 감독은 한국에 아무런 연고가 없었고 부모님의 반대도 있었다 보니 그때가 허미미에게 가장 힘든 시기였다 고 밝혔다. 하지만 허미미는 어려움에 굴하지 않았고 이천이십이 년 태극마크를 다는 데 성공했다. 이후 허미미는 날개가 돋친 듯 폭풍 성장을 했다. 기존의 약점으로 평가받던 근력을 꾸준한 운동으로 보강해갔고 경기 운영 능력도 국제 경험을 쌓아가며 보완해나갔다. 허미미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국제대회 데뷔전인 트빌리시 그랜드슬램에서 금메달을 따냈고 그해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준결승 진출에 성공했다. 올해에도 포르투갈 그랑프리와 아시아 선수권대회에서 각각 금메달과 은메달을 획득하는 등 꾸준히 좋은 성적을 이어오다가 오월 세계선수권대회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한국 여자 선수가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우승한 건 천구백구십오 년 여자 육십일 킬로그램급 정성숙, 여자 육십육 킬로그램급 조민선 이후 이십구 년 만이었다. 그리고 두 달 뒤 허미미는 올림픽에서도 태극기를 펄럭였다.